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오늘 저희 그 제자 6차 테스트 진행하였는데요. 결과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지난번에는 아마 16년도 기출문제를 풀었을 텐데요. 오늘은 작년 19년도 2회차 기출문제를 풀었습니다. 작년에 1회차, 2회차가 난이도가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난이도가 있는 1회차, 19년도 1회차, 2회차 시험을 골라봤습니다. 1과목 소방원론만 미리 예고편으로 보여드리면 보시면 알겠지만 70점 맞았죠? 4번, 9번, 15, 16 이렇게 틀렸는데 하나만 보면은 15번 관련해서 화재와 관련된 국제적인 규정을 제정한 단체는 이게 답이 4번인데 이제 3번이라고 해서 이제 틀렸죠. 그 다음에 이제 18번, 16번 지정수량 관련된 문제도 틀렸고, 그 다음에 이제 4번 방어구획 관련된 문제, 그 다음에 9번 공기와 접촉되었을 때 위험도가 가장 큰 것은, 이 문제도 틀렸죠. 그리고 이제 19번, 20번 틀렸고, 2과목 소방전기회로 관련해서도 이제 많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45점이어서 이제 과락이 간당간당 했는데 바로 이번 테스트 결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6차 테스트 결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과목 소방원론 70점, 2과목 소방전기회로 45점, 3과목 소방관계법규 70점, 4과목 소방전기시설의 구조 및 원리 75점, 다 더하면 260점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평균 65점 합격입니다. 저번에도 합격했잖아요. 그래서 저번에는 간당간당하게 딱 60점으로 합격했는데 이번에는 65점으로 지난번보다 무려 5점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합격으로 제가 이번에 그 시험 보고 나서 합격했다는 걸 전해주고 저희 제자에게 축하의 말을 건네줬습니다. 하지만 65점은 저희가 목표로 한 게 아니죠. 저희가 목표로 한 건 항상 85점 이상입니다. 85점 이상이 나와야 난이도가 정말 어려웠을 때 간당간당하게 60점 이상으로 겨우 합격할 수 있을 정도거든요. 왜냐하면 저희는 기출문제를 공부하기 때문에 항상 기출문제 테스트는 85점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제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이렇게 6번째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일단 5차 테스트부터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5차 테스트 합격, 6차 테스트 합격을 했는데 2회 연속 합격을 했는데 다행인 것은 지난번보다 이제 5점 상승한 65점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에 대한 코멘트를 제가 일단 남겼는데, 코멘트는 두 번째 합격이지만 아직도 60점대입니다. 즉 난이도가 있으면 불합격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공부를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소방전기회로가 45점 나와서 두 번째 소방전기회로는 아직도 과락 리스크가 존재한다. 두 개만 더 틀렸으면 과락이었죠. 그래서 집중 케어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아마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 과목 소방전기회로에 대해서 집중 케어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쌍기사 플러스 위험물 위에 화학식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제가 이번에 저희 제자 푸는 걸 봤는데, 예를 들어서 탄화칼슘에 대한 화학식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칼슘이 Ca인지 K인지, 그러니까 칼슘과 칼륨에 대한 화학식을 모르고 이제 문제로 외운 거겠죠. 기출문제를 풀다 보니까. 근데 이제 저희가 어차피 쌍기사랑 플러스 위험물 기능장은 아니더라도 위험물 산업기사까지 이제 공부를 하려면 기본적인 화학식은 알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화학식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알려줄 거고요, 저희 제자한테. 그리고 예를 들어서 탄화칼슘 플러스 물이 반응해서 수산화칼슘 플러스 아세틸렌이 나온다라는 이런 기본적인 화학식은 어떻게 반응물들이 이제 반응해서 생성물이 나오는데, 이 Ca랑 OH가 반응하고 그다음에 그래서 수산화칼슘이 나오고 그다음에 C2H2가 반응해서 아세틸렌이 나온다. 이 정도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화학식은 알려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의 목표는 쌍기사 플러스 위험물 산업기사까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지금 5단 노트는 계속 정리하고 있는데 2과목, 4과목 위주로 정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5단 노트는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다음 테스트는 이제 일주일 후인 3월 13일 날 볼 예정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때문에 기사 시험이 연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2주 또는 한 달 정도 연기가 될 것 같은데, 사실 저희 입장에선 다행이죠. 저희 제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장인이니까 공부를 할 준비가 지금 좀 부족했는데 2주, 4주 연기가 되면은 좀 좋은 현상이겠죠. 그래서 아마 이제 4주 정도 연기가 되면은 저희가 중간에 이제 실기 공부를 같이 병행을 하려고 생각 중인데, 이제 이거는 기사시험 일정이 나오고 나서 좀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주 3월 13일 역시 일주일 후에 7차 테스트 할 예정이고요. 그때까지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